이단 신천지가 20대 대선 직전에 특정 정당 가입과 특정 후보 지지를 위한 전국 조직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신천지 텔레그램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외교정책부라는 이름의 전국 조직이 만들어진 후 신천지 신도들의 당원 가입도 집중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대한기독교 나사렛 성결회가 제70차 한국총회를 개최하고 성남 나사렛교회 최형영 목사를 신임 감독으로 선출했습니다. 신촌성결교회가 최근 다음 세대와 지역사회를 위한 소통과 나눔의 공간인 이레 비전센터를 준공했습니다. 지난 70년 한결같은 섬김으로 신촌을 지켜온 신촌성결교회 100년을 향한 다짐을 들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이단 신천지가 지난 20대 대선 국면에 조직적으로 개입하려 한 구체적인 증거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신천지가 20대 대선 직전 특정 정당 가입과 특정 후보 지지를 위한 전국 조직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신천지 텔레그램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외교정책부라는 이름의 전국 조직이 만들어진 후 신천지 신도들의 당원 가입도 집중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 2022년 2월 2일 신천지 텔레그램 대화방입니다. 총회에서 총회 외교정책부장이 임명됨에 따라 12지파에도 외교정책부장을 임명한다는 내용의 지시가 내려갑니다. 자격 요건은 신천지 신앙이 투철한 자, 대외활동이 원활한 30세 이상 남자라고 특정합니다. 텔레그램 대화방 내용을 제보한 신천지 간부 탈퇴자는 2022년에 신설된 외교정책부는 신천지 2인자인 당시 총회 총무를 중심으로 20대 대선에 개입하기 위해 만든 전국 조직이라고 폭로했습니다.
원래 외교정책부가 신천지 대외적인 활동을 총괄하는 걸로 하는 건데 원래 섭외부라는 것이 그 역할을 했었어요. 이거를 대선에 맞춰서 별도로 선거에 개입을 하기 위해서 신설한 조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기존의 신천지 섭외부가 자체 행사나 인력 동원, 정치인 초청 등 대외 업무를 담당했다는 점에서 대선을 앞두고 신설된 외교정책부 역할을 짐작케 합니다. 실제로 신천지가 대선 직전 외교정책부를 만든 뒤 조직적인 정치 개입 활동이 전개됩니다. 전국적으로 신천지 신도들이 대거 국민의힘 당원 가입에 나선 겁니다. 신천지 대구 지역에서 활동하던 한 탈퇴자가 보내온 제보 문자에는 신천지가 2022년 2월 초 신도들에게 당원 가입을 지시한 정황이 담겨 있습니다.
제보 문자에는 신천지가 윤석열 대선 후보 기호를 언급하며 윤 후보가 당선되면 신천지가 숨통이 트일 수 있으니 꼭 찍어달라고 부탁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실제로 문자를 제보한 신천지 탈퇴자는 당시 신천지 지시에 따라 국민의힘 당원으로 가입했습니다. 이 탈퇴자는 2022년 2월 10일 당원 가입과 동시에 당비 1,000원을 납부했고 2023년 말 탈퇴할 때까지 당비 납부를 한 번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납부한 국민의힘 당비 납부 내역서도 공개했습니다.
당원 가입은 2022년 한 2월 초쯤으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거의 지파 차원에서 가입을 했었었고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이제 많은 가입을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독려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국민의힘 서울시도당에 제출된 입당 원서입니다. 온라인 당원 가입 신청이 어려운 신천지 신도들은 직접 입당 원서를 작성해 팩스로 여의도에 있는 국민의힘 서울시당에 전달했습니다.
인터넷 핸드폰 이런 걸로 젊은 사람들은 가입을 하고 좀 나이가 많으셔서 이런 게 어려우시거나 핸드폰 명의가 달라서 본인과 달라서 인증이 안 될 경우는 가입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만 팩스로 가입을 하는 그 입당원서를 이제 다운을 받아가지고 몇몇은 이제 그렇게 가입을 했어요.
지난 2022년 20대 대선 과정에서 신천지 신도들이 윤석열 후보를 위해 국민의힘 당원 가입에 나서고 있다는 신천지 간부들의 폭로 배경과도 유사합니다. 신천지가 20대 대선을 앞두고 외교정책부를 신설하고 윤석열 후보와 신천지 이만희 교주 측근 이모 씨가 접촉한 사실까지 드러나면서 신천지의 대선 개입 의혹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대한기독교 나사렛성결회가 제70차 한국총회를 개최하고 성남 나사렛교회 최형영 목사를 신임 감독으로 선출했습니다. 최형영 목사는 목회자의 영성 회복을 위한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한기독교 나사렛성결회가 제70자 한국총회를 개최하고 성남 나사렛교회 최형영 목사를 신임 감독으로 선출했습니다. 최형영 목사는 4차 투표까지 가는 접전 끝에 451표 중 366표를 얻어 감독에 당선됐습니다. 최형영 신임 감독의 임기는 3년입니다. 나사렛 총회는 미리 감독 후보 등록을 받지 않고 현장에서 후보 추천을 받습니다. 그리고 전체 대의원의 3분의 2 이상을 득표해야 감독에 당선되는 구조입니다. 또 은퇴 목회자에게도 투표권을 부여하는 등 다른 교단과는 다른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1차 투표에서는 최형영 목사와 오원근 목사 등 모두 7명이 후보 추천을 받았고 3분의 2 이상 득표자가 나오지 않아 4차까지 투표를 진행한 겁니다. 최형영 신임 감독은 목회자의 영성 회복을 위해 다각적인 방법을 모색하겠다며 미자립 교회를 돕기 위한 방안도 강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70차 한국총회를 맞으면서 우리 나사렛이 새로운 도전을 위해 변곡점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불씨가 아직 남았을 때에 새 연탄을 올려놓고자 합니다. 현재 한국 나사렛 교회를 떠받치고 있는 작은 교회를 우선적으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제70차 한국총회에 참석한 나사렛교회 구스타브 크로커 국제총회 감독은 나사렛 목회자들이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말아야 한다며 성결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올해 총회에서는 미얀마 출신 로트암니아나 전도사 등 모두 7명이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나사렛 총회는 이번 총회에서 저출산 현상 극복을 위해 저출산 대책위원회를 신설했습니다. 한국 나사렛 성결회는 1948년 설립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비교적 작은 교단이지만 117년 전 세운 국제 나사렛교회는 국제 단일교회로 162개 나라 3억 명의 정회원을 둔 교단입니다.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한 나사렛 총회는 작지만 강한 교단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교단과 한국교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신촌 성결교회가 최근 다음 세대와 지역사회를 위한 소통과 나눔의 공간인 이레 비전센터를 준공했습니다. 지난 70년 한결같은 섬김으로 신촌을 지켜온 신촌성결교회는 비전센터 건축을 통해 앞으로 맞이할 100년의 길 또한 다음 세대와 지역사회와 함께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어린아이들을 위한 놀이 공간입니다. 신나게 뛰어놀기도 하고 게임도 할 수 있습니다. 아기를 데리고 있는 부모들이 마음 편하게 이야기를 나누며 소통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촬영 등 영상 창작을 할 수 있는 넓은 스튜디오도 갖췄습니다.
신촌성결교회가 2년여 만에 이레 비전센터를 준공했습니다. 오래된 사회관을 허물고 그 자리에 지하 2층, 지상 8층 규모로 세워졌습니다. 이레 비전센터는 아이들과 청소년, 청년 등 다음 세대를 위한 공간입니다. 교회뿐 아니라 지역사회 구성원 모두에게 열린 공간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지역과 교회를 서로 연결하기 위하여 선교의 플랫폼으로 지어졌습니다. 이곳에 있는 모든 구조물, 모든 설비들은 지역사회 개방이 되고 또 지역사회 청소년과 청년들을 위한 학습 공간과 모임 공간으로 사용이 될 것입니다.
지난 9일 준공 감사 예배를 드린 신촌성결교회는 이레 비전센터가 다음 세대를 길러내는 둥지 역할을 할 수 있길 기대했습니다.
다음의 세대들을 위해 마련된 이 터가 부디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하여 그 환한 빛을 바라보는 모든 새 생명들에게 구원의 소망을 건네는 거룩한 하나님의 처소가 되기를 원합니다.
청년 세대를 키우는 역할도 다짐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젊은이들의 꿈을 이렇게 터쳐주고 꿈을 더 크게 해주고 꿈을 잉태할 수 있는 현장을 만들어주고.
기독교대한성결교회 류승동 총회장은 신촌성결교회 이레 비전센터가 교회 안에서 지역과 세대를 연결하는 징검다리가 되길 축복했습니다.
이 이레 비전센터가 세상과 교회를 이어주는 징검다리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비전센터가 기성세대와 그리고 다음 세대를 이어주는 징검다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1955년 한국전쟁 직후 이성봉 목사 자택에서 시작된 신촌성결교회는 지난 70년을 이곳 신촌 지역에서 지역사회와 호흡해왔습니다. 신촌 지역은 상업지구로 꾸준히 개발되면서 어린이나 청소년이 지역에서 소외되고 대학이 밀집해 있어 다른 지역에 비해 20대 젊은 청년들이 많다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비전센터는 이런 지역적 특성을 고려해 세워진 겁니다. 박노훈 담임 목사는 교회 창립 70주년을 맞는 올해 비전센터를 세우게 된 건 하나님의 은혜이자 선물이라면서 비전센터는 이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주는 믿음의 유산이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 센터를 출입할 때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시라는 약속을 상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물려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그들의 삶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이야기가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의 작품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70년 신촌 지역을 한결같이 섬겨온 신촌 성결교회. 다음 세대 지역사회와 함께 새로운 100년을 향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교회개혁실천연대가 오늘 한국교회 극우화 현상에 대한 긴급 좌담회를 열고 바람직한 교회의 사회적 역할과 책임을 돌아봤습니다. 긴급 좌담회 발제자들은 오늘날 극우 개신교 현상은 단순히 일부 목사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한국교회의 구조적인 문제점들이 종합적으로 드러난 것이라며 근본주의 신앙과 반지성주의, 교권주의 등이 얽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다수의 교회가 공동체의 갈등과 분열을 막는다는 이유로 침묵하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기독교 신앙이 왜곡되고 있다며 한국교회가 극우 세력과 단절하지 않는다면 이미지 실추와 신뢰도 하락을 넘어 복음 전도의 문이 아예 막혀버릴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한국 컴패션이 어제 2025 북한 사역 파트너스 소사이어티를 개최하고 북한 사역을 향한 비전과 계획을 한국교회와 함께 나눴습니다. 강사로 나선 명지대 이창현 교수는 북한의 핵무장, 이데올로기, 군사적 갈등과 관련한 담론은 넘쳐나지만 정작 북한 주민들의 어려움을 안타까워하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목소리는 점차 줄고 있다며 교회는 북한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잃지 않고 화해와 평화를 위한 노력을 지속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서정인 컴패션 대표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북한을 향해 역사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북한의 문을 여실 것이라면서 북한 어린이의 변화를 통한 북한 복음화를 꿈꾸며 인내의 경주를 기뻐 감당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장로교 총연합회가 어제 경기도 부천에 있는 위기 청소년 복지시설 어게인을 방문해 이주 배경 중도 입국 청소년들을 위한 지원금을 전달했습니다. 한장총 권순흥 대표회장은 이주민 청소년들은 언어와 문화의 장벽 등에 막혀 고통을 겪고 있다며 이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자고 말했습니다. 어게인 최승주 대표는 이주 청소년들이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교회의 관심과 기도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주 배경 중도 입국 청소년은 외국에서 태어나 청소년기에 한국으로 입국한 청소년을 의미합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가 저출산 고령화 시대를 맞아 노년 세대와 다음 세대에 적용할 부흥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기성총회는 어제 아현 성결교회에서 부흥 키워드 행사를 진행하고 노년세대 목회의 필요성과 다음 세대 목회 활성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노년세대를 신앙의 선배로 인정하며 그들의 경험과 지혜를 존중해야 한다는 데 뜻을 같이 했습니다. 또 다음 세대와 관련해서는 다음 세대 눈높이에 맞춰서 성경을 전달하는 일에 집중해야 한다며 이들이 언제든 찾을 수 있는 공간으로 교회가 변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부분 포근하겠지만 황사의 영향으로 대기질이 매우 좋지 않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3도에서 영상 7도, 낮 최고기온은 11도에서 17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